자, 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의대 정원 배정 취소 소송에서 정부가 패소하면 벌어질 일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50대 50으로 놨을 때 승소할 확률이 1% 높으면 높았지 패소할 확률이 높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법부에 굉장히 부담이 될 거다. 행정부에 제동을 거는 게. 어쨌든 패소하면 벌어질 일은 정말 보건복지에 상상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예. 왜냐? 정말 피바람이 불 거예요. 보건복지부 장관, 차관부터 시작해가지고 대통령실에까지 위협이 되겠지만 제가 냉정하게 봤을 때는 의료 소송에서 승소를 해서 정부가 승소를 해서 의대 정원 확정이 돼서 의료 붕괴가 몇 달 사이에 쫙 벌어져서 대통령실에 정말 두 개의 화살이 된다 그랬잖아요. 의대 증원으로 인한 의료 붕괴와 채상병 특검, 이 두 개의 화살이 대통령을 겨누고 있는데 굉장히 강력할 겁니다. 그거보다는 정부가 패소해서 의대 정원이 일단은 브레이크가 되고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브레이크가 되고 의료 붕괴부터 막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보면 대통령실에는 덜 부담이죠. 그러니까 대통령실은 지금 제가 봤을 때 생각을 잘해야 돼. 왜? 지금 이래도 망하는 거고 이래도 덜 망하는, 약간 왜 이런 세팅을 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 판을 이론적 배경을 짠 김윤, 지금은 이제 국회의원님이 된 거죠. 그 사람 민주당이잖아요. 지금 민주당으로 갔잖아. 그러니까 정부에서 잘 봐야 돼. 이게 지금 어떤 판인 건지. 보건복지부 이 판을 지금 진행 중인, 강력하게 진행 중인 보건복지부 고위 공무원들, 교육부들이 과연 정부 편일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정부 편일까 이거죠. 정부 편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대통령 편일까? 말로만 이렇게 털지만 사실상 대통령을 겨누고 있는 화살 중에 하나인 거죠. 강력한 화살 중에 하나. 그러니까 판을 잘 봐야 돼요. 막연히 물론 보건복지부 입장에서는 그 얘기 하겠지. 야, 2,000명은 우리가 얘기한 거 아닌데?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실제 그걸 뭐 내막은 잘 모르겠지만 2,000명까지 우리 안 불렀어. 어쨌든 이게 자책골이든 아니면 누군가 밀정이든 잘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을 정해 봐야 된다. 정부는 정신이 없겠죠, 지금. 지금 특검 때문에. 어쨌든 정부가 패소하면 벌어질 일들. 저는 사실 다 모르겠어요. 이제 의사들이 노답이야. 왜냐면, 그러니까 의사들이 노답이 아니라 의사들이 빠진 상황이 노답인 게 복귀를 하라고 만약에 패소가 됐어. 자, 좋다 이거야. 출구 전략이 열렸어. 돌아올 거냐 이거예요. 노답이라는 얘기예요, 진짜. 왜냐? 설득을 의협회장이 총대를 메고 설득을 한다? 끝발이 있을까? 정말 아니 나 진짜 진짜 진절머리 나서 관뒀다 이런 애들이 있으면 진짜 안 돌아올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보건복지부 장차관이 정말 석고 대제해도 돌아올까 말까야. 그 사람들 진짜, 아, 진짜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제 댓글에 그런 얘기를 단 사람도 있어요. 아니, 그냥 이번 판에 의대 정원 확정해서 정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끝장을 한번 봐라. 그게 장기적으로 의사들한테 이득이다. 정말 한번 의사 말을, 의사가 잘났다 이런 걸 떠나서 의사가 아무리 경고를 해봤자 의사들은 정말 이제 강자다, 의사들은 기득권이다라는 프레임을 딱 맨날 씌워서 욕을 먹는데 아니다. 의사들은 힘이 없으니까 그냥 진짜로 정부에서 하고 싶은 대로, 기득권층에서 하고 싶은 대로 한번 시원하게 싸질러 보고 어떻게 되는지, 이 전문가 집단이 왜 전문가 집단이고 전문가 집단의 그 경고를 개무시하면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쓴맛을 단단히 봐라. 뭐 대중들 미안하지만 대중들도 박수친 거 아니냐. 한번 당해봐라. 아니, 당해보라는 거 아니라 현실을 체험해보라는 거지. 도대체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승소하면 벌어질 일이고, 패소하면 진짜 최악의 상황은 그거지. 의대 정원 패소하고 의대 정원 없던 일을 하고 대통령실 보건복지부는 정말 세되는 거고, 근데 그 와중에 전공의들 의대생들 안 돌아와. 이럴 확률이 꽤 있습니다. 한 절반 정도 돌아오면 잘 돌아오는 건데 절반 이상 돌아오겠지. 근데 진짜로 말 그대로 이게 잘 생각을 해야 돼요. 뭐 20명 지금 돌아온다고 막 보건복지 브리핑하고 있는데 진짜 코미디지. 근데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군대나 뭐 하여튼 이런 조직 집단도 똑같아요. 이제 로딩은 정해져 있어요. 근데 그게 분담을 하는 시스템인데 여지껏은 소수의 전공의들 이 과도한 로딩을 쥐어짜서 감당했던 시스템인데 그 중에 일부만 돌아온다? 얘네 돌아다 바로 다시 나갑니다. 야, 진짜 못해먹겠다. 너무 힘들어서 못해먹겠어. 이렇게 해서 나간다는 얘기예요. 왜? 못 버텨, 몸이. 몸이 못 버텨요. 예를 들면 흉부외과 심장 수술한다. 인턴이 무조건 심장 수술한다는 저 때만 해도 24시간 버티는 게 당연한 거였습니다. 24시간 버티는 풀당. 그냥 밤새 환자 옆을 지켜라. 그때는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다 그렇게 해왔으니까. 근데 그걸 매일 해야 돼. 왜냐면 인력이 없다. 야, 반밖에 안 돌아왔어야. 못한다고 나갑니다. 야, 내년 되면 다 돌아올 거 아니야? 그럼 나 내년까지 쉴래. 나 도저히 체력이 딸리고. 지금 그게 의료 현장에서 벌어지는 일이에요. 이 사람들한테 안 돌아온다고 욕을 하는 게 아니라, 야, 못 모르고 나만 돌아왔다? 반만 돌아왔다? 야, 나 진짜 뒤지겠는데? 지금 그 상황이 의대 교수들 상황인 거고. 왜냐? 야, 나 진짜 뒤지겠는데? 너무 힘들어. 그래서 나가는 거고. 거기서 전공의들이 반만 돌아온다? 야, 씨, 들어왔다가, 야, 씨. 야, 진짜 너무 힘들어서. 이게 진짜 사명감도 적당히 해야 돼. 지금 사명감을 갖고 있는 대통령실, 사명감을 갖고 있는 보건복지부 연속 당직 서보라고요. 예. 사명감 쏙 들어갑니다. 예. 이틀만 밤을 새우면 사람을 바보 만들기 딱 좋은 게 뭐냐? 이틀만 딱 잠을 안 자면 바로 바보 되는 거예요. 근데 무슨 지금 보건복지부 장차관은 맨날 예쁘장하게 해서 카메라 앞에 서가지고 어디 맨날 참석하시더라고요. 이틀만 밤새워보세요. 절대 그런 걸 안 나옵니다. 예, 눈곱 막 끼고 막 코딱지 끼고 막 머리 분신제가 떡지고 본인이 그런 상황인지도 몰라. 무슨 얘기하는지도 몰라 일단. 그런 상황에서 돌아올 거냐? 안 돌아온다는 거지. 이게 집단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입장이 누가 총대를 매라 마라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로딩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그거를 분담하는 사람이 어느 일정 수준까지는 올라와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옛날에 이거 다른 얘기긴 한데 공보의 군의관이 붕괴할 거라는 게 이런 시스템이 똑같은 상황인 거예요. 과도한 업무량을 쥐어주는데 그런 게 냄새를 맡고 애들이 다 튀어나가. 안 해. 그냥 사병으로 나간다. 그러면 남아있는 그 자원, 인력 자원이 쏠리는 로딩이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다 튀어나갈 거란 얘기예요. 그게 의료계에 쥐어짜는 정말 현실이다. 어쨌든 자꾸 얘기가 산으로 가는 것 같은데 요약하면 그거죠. 정부가 패소하면 벌어질 정말로 정부나 보건복지부 이 일을 취재했던 일은 정말 책임을 지고 새 대고 옷 벗겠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정부에는 오히려 정부가 원하는 출구 전략이 될 수 있다. <laughs> 글쎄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왜냐? 당장에 정부에 겨누고 있는 두 개의 화살 중에 한 개는 제거가 되는 거다. 내년은 뭐 일단은 특검부터 집중해서 처리를 하고 이거를 끝내면, 이거 안 끝나겠지만 끝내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내년에 다시 트라이하던 이런 상황이 벌어질 여지는 있겠지. 근데 문제는 의대생 전공의들이 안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판을 그러니까 처음부터 똑똑하게 잘 짜야지. 정말 무식하게, 아니 일자 무식군도 아니고 2,000명만 그냥 무조건 지르다가 결국에는 모양새 빠지게 야 해서 1,500명을 쇼부를 봤는데 그래도 안 돼. 만약에 지금 와서 없던 일을 한다? 쉽지 않을 겁니다. 예. 왜 그러냐? 아니 의사들이라고 막 말 그대로 지랄하다가 이제 와서 되겠냐고. 젊은 애들 지금 레이저 미용 지금 받고 있는데, 교육 받고 있는데. 어이가 없네. 어쨌든 요거는 요렇게 마무리를 좀 지어볼게요.